여러분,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이기셨나요? 십자가를 뽑아들고 그 원수들이 머리를 다 박살내셨나요? 아니, 요즘 히어로들은 다 무슨 무기들이 있잖아요. 뭐 스파이더맨이 이렇게 뭐 줄을 뽑아내고, 배트맨이 권총을 쏘고, 아이언맨이 뭐 미사일을 날리듯 이 십자가로 막 그냥 한 번 돌렸더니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돌고 와서 탁 십자가를 잡으시고, 그래서 세상이 딱 예수님을 보니까 이 십자가가 놀라운 무기야. 이야, 이걸로 한 번에 그냥 수백 명도 다 물리칠 수 있네. 그랬더니 막 세상이 십자가, 십자가 하면서 막 그렇게 다 열광하는 그런 십자가였나요? 여러분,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습니다. 세상이 보니까 너무 비참하고 나약한 자리예요. 여러분, 그래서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게 어떻게 승리를 가져와요? 여러분, 이게 영적 비밀입니다. 여러분, 우리도 뭘 열망해요? 예수가 이렇게 강력한 분이시기를 열망해요. 그래서 그렇게 강력한 모습으로 짠 나타나셔서 이렇게 딴 걸 바라보다 보니까 예수가 더 세 보여. 그래서 그거 말고 그럼 내가 이쪽에 붙을게요. 이런 그런 힘을 열망하죠. 여러분, 그런데 하나님은 이 십자가로 영적 권세를 다 부수셨습니다. 우리한테 믿으라고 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, 영적 눈이 열리지 않는 사람들은 그 예수를 바라볼 때마다 그게 뭐 별거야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여러분, 왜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지 않나요? 자꾸 눈에 보는 것으로 우리 의존의 근거를 삼으려고 하니까 믿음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그런데 하나님의 이 놀라운 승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를 성령으로 지금 베풀고 계십니다. 말씀을 들어 여러분 안에서 자꾸 자꾸 눈에 보는 것을 믿고 싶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고 싶은 거예요.